우리 찬송가 623장 주님의 시간에 623장 찬양했습니다. 주님의 시간에 아름답게 모든 것 변하리. 주님 나의 갈 길을 인도하여 주시니 주의 뜻을 따라서 살리라. 주님의 시간에 아름답게 모든 것 변하리. 주님 나서 다하여 주를 찬송하오니 주의 뜻을 이루어 주소서. 하나님 말씀 시편 32편 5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구약성경 시편 32편 5절 한 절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아멘. 우리는 회개의 삶을 살아야 하는데 율법적 회개는 의미가 없고 복음적인 회개를 해야 그 회개가 효력이 있고 하나님과 소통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복음적 회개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두 가지를 오늘 붙잡는 날이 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나를 대속하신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붙잡아야 됩니다.
아멘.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으나 그리스도의 속량으로 말미암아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죄와 허물이 하나님 앞에 더러웠지만 그리스도의 보혈로 인해서 깨끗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도 나를 구원하시고 나의 대속자가 되시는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가 죄에서 돌이키고 하나님과 맞는 방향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주여. 아멘.
둘째로 우리의 삶의 방향을 하나님과의 방향으로 맞춰야 됩니다.
주여.
우리가 하나님과 만약에 반대 방향으로 간다면 다시 하나님과의 방향으로 맞춰야 되는 거예요.
아멘.
내가 지금 죄의 방향으로 가고 있다면 또 육신의 방향으로 가고 있다면 돌이켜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맞추는 것입니다. 다윗이 자기의 죄를 숨겼을 때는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지만 자신의 죄를 하나님께 회개했을 때는 용서받음과 동시에 영적 상태가 살아나고 마음도 다시 힘을 얻고 삶도 생활도 회복이 된 것입니다.
주여. 아멘. 아멘. 아멘.
그러므로 대속하신 그리스도를 나의 주로 고백하면서 나의 삶의 방향을 하나님과 맞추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주여. 아멘.
사도행전 13장 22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했어요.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자다. 내 뜻을 그를 통해 다 이루리라.
주여.
다윗이 죄가 없고 깨끗하게 살아서 하나님과 마음에 맞은 것이 아니라 우리와 똑같이 연약하고 실수하고 죄질 수 있지만 그리스도를 붙잡고 죄에서 돌이키며 하나님과 방향을 맞췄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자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가 된 것입니다.
주여. 아멘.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나를 대속하신 그리스도를 붙잡고 죄에서 돌이켜 하나님과 맞는 방향을 가는 우리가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회개에도 이 삼류 회개, 또 이류 회개, 일류 회개가 있거든요. 삼류 회개는 뭐냐면 그냥 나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하는 것뿐이면 이게 삼류 회개지만요. 이류 회개는 뭐냐? 죄 용서하는 기도 이후에 나의 삶을 하나님과 방향 맞추는 거예요. 그러나 일류 회개, 곧 복음적 회개는 뭐냐면 하나님과 방향 맞추는, 그리고 나의 죄에서 돌이키는 힘을 얻도록 대속하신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여 하나님과 방향 맞추는 오늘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멘.
이렇게 오늘 우리는 복음적 회개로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여러분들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나를 구원하시고 나의 죄를 속량하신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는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그리스도를 힘입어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샘을 얻고 오늘도 죄에서 돌이켜 하나님과의 방향 맞추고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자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다윗 같은 주님의 제자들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성도들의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성령 충만 주시고 모든 발걸음마다 있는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의 놀라워 비롯된 생명 찾아 광명을 못 얻네. 여호와여 건재하게 성품지신 주의 고마와 약점을 크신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로 애청하게 살면서 여호와여 주 찬양하리라. 할렐루야 기도하세. 할렐루야 기도 할렐루야 기도하세. 할렐루야 기도 할렐루야 감사하세. 할렐루야 감사 할렐루야 아버지 건강하세. 할렐루야 건강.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내가 주님 함께하고 내 인생 속에 늘 아버지 주님 하나님 찬송하고 하나님 감사하고 건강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내 속에 역사하신 성령님 그께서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주는 나를 기르시는 가 주가 기다리니 큰 긍휼과 자비하심이 없다. 어둠을 인도하여 주신다. 주는 나를 잊지 못하고 나를 머리 감으며 저를 따라 복을 먹여주시니 대대토록 걱정 없어라. 못된 짐승 나를 잊지 못하고 거친 비바람 쏟지 못하고 나의 주님 강한 손 앞에서.